어머.
어, 어.
자세가 되게 좋으세요. 이렇게 허리가 구부정하지 않으시고 진짜.
뭐야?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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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트레칭까지. 어머, 어머, 깜짝이야.
저보다 유연하신 것 같아, 세상에.
어, 스트레칭, 아, 스트레칭 저렇게 하시는구나.
진짜 유연하시네.
민증 검사 해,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희 아버지가 나무에 대고 늘 저걸 하신다더니 저걸 식탁에 대고 하시네.
전수경 씨도 처음 보시는 거죠?
그렇죠. 저는 궁금했어요.
네.
늘 아버지가 집에서 뭘 하실까.
유연하세요.
기지개 한번 피는 거죠, 뭐. 또 아령, 이제 아령도 지금은 이제 할 수가 없죠. 나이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냥 빈손으로라도 신용, 신용 몇 번 하고 한, 한 십 분 정도 그냥 그렇게 되면 또 몸이 풀려가지고.
음. 오, 아령하는 척 하시는구나. 투명 아령.
어, 어, 그, 그런 또 기가 솟으니까 그냥 뭐 그렇게 늙음에 이제 그 구애는 안 맞는 걸로 <laughs> 그냥 살고 있습니다.
그치.
이마에 주름도 하나도 안 보이고.
어, 피부도 좋으셔.
아, 그렇죠.
아, 저거 정말 어렸을 때부터 막 잘 드셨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저게 비결인가?
진짜. 저희 아버지는 저걸 뗄래야 뗄 수가 없어.
저 중독되면 못 헤어나옵니다. 뭐가 나와도.
근데 저게 짱이네.
아유, 또 아껴야지. 아유.
저것도 한 병 한꺼번에 안 드세요.
아, 한꺼번에 안
나눠서 드시는구나.
딱 두 개 한 오분의 일 드시고 또 뚜껑 닫았다가 뒀다가. 어, 저게 포인트야, 맞아.
어, 커피도 한 잔 드시고.
아, 커피.
모닝커피.
커피.
아, 커피도 드시고.
커피 좋아하시죠?
음. 헉, 믹스 커피. 어르신들은 또 달달한 커피 좋아하시네.
아, 저 맛있죠, 사실.
당 보충해야지.
음. 근데 저거 좀 줄이셔야 되는데, 사실 믹스커피.
그쵸, 연배가 있으시니까.
야, 커피도 또 종이컵에다 드시네.
저 맛이지.
저게 제일 네, 이 봉지로 막 휘저으시고.
믹스커피 머그컵에 먹으면 진짜 맛없어.
네, 아버님.
두 잔, 석 잔, 두 잔 정도. 두, 두 잔, 기본이 두 잔이고, 아침 먹고 점심 먹고 두 잔인데, 또 경우에 따라서 이제 결국 어디 이제 친구 만나더니 애 와서 한 잔 더 하면 이제 석 잔까지는 먹는데.
아, 세 잔이나?
보통 두 잔 기본이죠.
아니, 그렇게 줄이라고 하는데. 어, 내가 제 나이 또래도 한 잔만 먹고 두 잔 먹으면 밤에 잠이 안 온다고.
그쵸, 맞아요.
그렇게 안 먹는데.
잠도 잘 주무시나 보다.
그런 것 같으시네.
카페인 막 이렇게 드시는 거 보니까.
네, 그 성격이 야, 내가 잠을 밤에 못 자면 뭐 어떠냐 이래요.
아하.
아, 마인드가 좋으시구나.
뭐 아침에 내가 출근을 하냐 뭘 하냐 이러고.
아, 진짜 긍정적이시구나.
응.
혈당은 없으세요?
그래도 연세에 비하면 정말 저희 아버지는
어, 괜찮은 편이야?
당뇨도 없어요.
완전 당뇨 초기. 그래서 약을 요만, 요만한 것만 드세요.
아,
제가 마흔 되는데 이제 당뇨 초기인데 대단하시다 진짜.
그니까.
살 빼야 돼요.
아. <laughs>
아, 바로 정리. 아.
그래도 살짝 다 남, 다 안 드셔서 다행이다, 조금.
뭐예요, 저거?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어, 진짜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가방인가?
병원 뭐 기계.
아, 노래방 기계네.
아, 노래방 기계가 요새 저렇게 생겨.
셀프 노래방 책
저걸 다 번호를 적으신 거예요?
아,
다 쓰셨어요.
책을 만드셨구나.
어.
세상에.
서울의 탱고.
다 번호까지.
번호가 다 이제 세 자릿수, 두 자릿수가 많네요, 그죠? <laughs> 옛날로.
일, 사, 육, 칠.
아.
저런 기계가 있어요.
어, 아침부터.
음, 모닝송이네 진짜.
어머, 서서 부르. 서서 부르.
어머 세상에.
어머, 춤.
아니 뭐 행사가 아니잖아요, 지금.
어머머머머 어머 어머 어머.
빰빰빠라비라 띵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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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자.
띵작띵작.
정조는 봄이요 봄은 꿈나라.
너무 잘하세요.
진짜 잘하신다.
언제나 즐거운 노래를 부릅시다.
진달래꽃 개나리꽃 생끄듣는 밤밤 시내가에 버들 피리는 삐삐삐리비리비리 랄랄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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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리리리리리 버들 피리는 삐삐삐리비리비리 랄랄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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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리리리리리리리리 라리랄랄 릴리리 봄봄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세상에.
청춘은 봄이요 봄은 꿈나라.
어머.
음정도 딱딱 맞는 것 같고, 그죠?
예, 진- 박자 감각이 진짜 좋으세요.
그쵸.
음.
저 연세 되면 아시잖아요.
맞아. 살짝 놓치고 밀리고 그럴 텐데.
박자가 느려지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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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음에 미스터 트롯 나가시면 안 돼요? 아, 진짜?
그 연, 연령 제한이 없나요?
없어요.
없어요?
미스터면 돼요, 미스터.
아, 그러면 진짜 한번 신청해봐야 되나?
해봐요.
뭐 그건 나한테는 뭐 약이죠. 보약이지 뭐. 음악 나오면 기분이 결국 벌써 회동하기 때문에 어, 그 순간순간마다 이제 결국 나 무슨 잡념 같은 건 없죠. 그거 있으면 세상 아, 다 점심 먹어라 뭐, 뭐 아이 점심 문제냐 나 이거 귀가 귀로 먹는다 이제 그런 기분이죠. <laughs>
오, 노래가 그만큼 좋대요.
그래서 젊으신가 봐요.
근데 이게 사실 호흡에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런가 봐요. 비결, 비결. 맞아요. 폐활량에도 좋고.
폐에도.
잊지 못할
어머 세상에.
아.
서울의 밤 님 또
어, 발로
어,
떠나버린
박자를.
귀여우셔.
곳 내 혼도 울다 내 혼도 울다 말없이 꺼져버린 서울의 밤이여
이야.
이 가사를 다 외우고 계시나 봐요, 많은 곡을.
서울의
맞아, 화면도 안 보고 하셔.
그러니깐요.
예, 가사를 거의 안 보셔.
예전에 그 또 노래 그 경연대회 같은 거, 그 실버 가요제 나가셔서 그 대상 받았던 거, 이천 실버 가요제 대상 받았던 거.
아우.
<gasps> 대상이요? <laughs> 어, 예사롭지가 않으셨어요.
어쩐지. 예.
그러니까 그만큼 노래 좋아하시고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세요.
아.
못다한 내 노래가
또 부르셔. 와, 저 스태미너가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안 끝나.
또 서서 부르시네, 서서.
노래가
맞아, 서서 하시는 것도 대단해.
운동도 좀 되고 좋네. 어.
그리운 마음에서
와.
당신 곁을 스치네 당신 곁을 스치네.
어머, 들? <laughs> 비트? 몸 비트?
와,
그치, 그게 맛이지.
진짜 대박이시다.
<laughs>
너무 좋아하시네.
그러게 세 곡 연달아 부르면 지치실 만도 한데.
그쵸, 그쵸. 전혀 지친 기색이 없으시네.
이제 좀 쉬러 들어가시나?
안 쉬시는데?
어, 안 쉬시.
안 쉬시는데?
어? 뭐지?
아,
어?
아,
뭐 하는?
아, 그거 하시는구나 또.
손 운동, 손 운동,
화투.
아, 예, 예.
두뇌 운동.
저게 치매에 그렇게 좋대요. 치매 예방에.
아, 맞아.
맞아요.
예, 예, 예.
맞아. 기억을 해야 되니까.
놔주고 본인 갖고
아직 해도 안 뜬 거 아세요?
아, 그래요? 어, 그래.
창문에.
어, 되게 예민하시다.
아, 진짜?
동틀, 동틀 무렵부터.
아.
동틀역이네.
진짜 부지런하시다.
새벽 화투.
이거 먹을 테지 뭐.
되게 혼자 잘 지내신다.
어, 넣어야지. 아이고, 아이고 쌌구나.
아이고,
똥 쌌어.
혼자 너무 잘 지내신다.
집에서 뭐 하시나 궁금했는데,
아침 일상 저렇게 본 건 처음이시죠?
네, 어떻게 지내실까, 계속 누워만 계신 건 아닌가 이랬는데, 그래도 저렇게 좀 노래하면서 움직이시고, 네, 조금 마음이 놓이는 것 같아요.
음, 마음 놓이시죠?
그러니까.
어, 진짜.
어.
어?
어? 아, 오셨구나.
제가 오늘 온 곳은 저의 고향이자 저희 아버지가 터를 잡은 곳 이천 아버지 집에 또 이제 신년도 됐고 또 즐거운 시간 보내려고 왔습니다.
아.
자주 가시나 봐요.
네, 그래도 시간 될 때마다 좀 가려고. 음. 똑똑똑.
났어. 누구세요?
전환규 씨 계십니까?
네.
<laughs>
아, 귀가 되게 밝으시다.
어우, 이야, 우리 따님 왔어.
짜자자잔. <laughs> 어머, 아이고 하트 치고 계셨어?
어, 아, 지금 차, 촬영 중이야. <laughs>
아, 아, 저렇게 저렇게 솔직히 <laughs> 카메라가 있으니까.
촬영 중이래.
와.
촬영 중이야.
<laughs> 아, 촬영 중이야?
<laughs> 나한테, 내가 이제 맞고 상대가 왔으니까 이제 맞고 상은 하는 이제 뭐.
어어어. 아, 혼자서 오늘도 두, 그,
자, 이제 이건 이거, 이걸로서 끝내.
어머, 혼자 잘 치고 계셨어? 아버지의 고스톱이란 전환균의 삼십삼 퍼센트. <laughs> 저희 아버지의, 저는 어 그거를 좋아하시니까 그 치매도 없으시고 진짜 기억력도 이렇게 깜빡깜빡하는 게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렇게 뭔가 계속 이렇게 손도 움직이고 머리도 쓰고 이러는 게 좀 아버지 젊게 만드는 것 중에 하나가 아닐까.
그러니까 손을 잘 써야.
맞아요. 맞아요. 피아니스트들이 치매가 없잖아요. 응.
그렇죠. 맞아요.
응, 응.
손가락 계속 움직여주고.
네, 맞아요.
이걸 해야 되나 보다.
그러니까 해야겠네요.